전화 온 줄 몰랐어요. 마이클 씨가 헤드폰을 쓰고 신나는 음악을 들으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옆에서는 전화벨이 계속 울리고 있네요. 그래서 영민 씨가 전화를 왜 안 받느냐고 하니까 미안해하며 전화벨 소리를 못 들었다고 말하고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전화 온 줄 몰랐어요.
마이클 씨, 왜 전화를 안 받아요? 아, 미안해요. 전화 온 줄 몰랐어요.
동사 줄 몰라요는 어떤 행동을 잘 하지 못한다는 의미로 운전할 줄 몰라요나 술 마실 줄 몰라요처럼 사용합니다.